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1년 8월 17일입니다. 네, 10시 반에 우정창 기자가 475명 우리 국민들하고 같이 헌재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한 재판이 있었어요. 지난번에 제가 한번 이거를 못 들어갔나 아마 그랬을 거예요. 뭐 재판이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열리니까요. 오늘은 재판장이 바뀌었어요. 여자 또 판사인데 재판장은 바뀌었어요. 특별한 내용은 없었고 우정창 기자가 8월 먼저 시작할 때 그 2017년 3월 10일 박 대통령을 탄핵한 그 법관들이 거의 다 나왔어요. 나와서 지금 뭐 변호사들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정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로펌 이름은 잊어버렸는데 그 김성규 국정원장을 했던 그 사람의 대표로 있는 로펌에 가서 있습니다. 작년 6월인가 이때부터 가 있다고 기사에 나온 거를 봤습니다. 대부분이 다 나왔어요. 임기도 다 됐고 해서 나와서 있는데 오늘 재판에서는 그 당시에 헌재 판사들이 지금 헌재에서 근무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법원에서 보내는 자료, 뭐 원고가 우종창 기자가 보내는 그런 자료들이 송달하는데 문제가 있으니까 주소를 보정해 하라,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아마 이쪽에서 보내는 것을 제대로 받아보지 못한 것 같아서 뭐 오늘 재판을 못하는 식으로 이제 얘기가 된 것 같아요. 주소가 문제가 있다, 송달하는데 문제가 있다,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래서 우정창 기자가 벌써 주소 보정은 다 했다, 이렇게 얘기를 했고, 우정창 기자가 8월 7일로 낸 준비서면에서 문서 송부 청탁을 다시 하기를 바란다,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. 그랬는데 판사가 뭐 보내도 똑같은 답변이 올 것 같은데 그걸 하기 바라냐 이렇게 하니까 우정창 기자가 박 대통령 탄핵 사건은 역사적인 사건이다. 그래서 그 헌재 재판관들이 답변하는데 그 관련된 사람들의 개인적인 프라이버시를 문제가 된다면 이름을 지워서 보내라. 이름을 까맣게 해서 보내도 원고 측에서는 다 알아볼 수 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해달라. 이렇게 얘기를 했고, 판사가 좀 주소 보정을 하는데 그 국가를 대표하는 변호사가 한 사람이 나왔어요. 오늘은 오태희 변호사, 우정창 기자, 즉 우리 측이죠. 예, 측에서 오태희 변호사가 한 발, <laughs> 딱 한 발 늦었어요. 재판 시작하고 나서 두 마디를 했는데 제가 그걸 잘 못 알아들었어요. 딱 그랬는데 오태희 변호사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국가를 대변하는 변호사한테 판사가 주소 보정하는 거 이것도 좀 해줄 수 있냐, 뭐 그렇게 물으니까 그 국가를 대변하는 변호사가 뭐라고 얘기를 했는데 부정하진 않았어요. 하여튼 그렇게 됐고, 그래서 우종창 기자가 다시 또 한번 안 된다고, 그 판사들이 안 된다고 해서 끝날 게 아니고 까맣게 지워서 이름을 까맣게 지워서라도 해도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답변을 내도록 해달라 이렇게 했어요. 그래서 판사가 주소를 보정해서 하면 다음에 뭐 그거를 체불을 할지 그거를 진행을 해보겠다. 그렇게 해서 날짜를 10월 26일 오전 10시 20분으로 잡았습니다. 뭐 사실 내용은 별거 없지만은 제가 느낀 거는 헌재 재판관들은 빠져나가면 안 돼요. 주소가 바뀌었다 뭐 해서 법원에서도 이 재판을 피해갈 수는 없어요. 그리고 그 재판관들은 자기네가 2017년 박 대통령을 탄핵했던 그 당당한 모습대로 답변을 주기를 바랍니다. 작년 5월 달에 우종창 기자가 헌재를 상대로 한 이 재판을 다시 진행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파기환송되고 나서 이것이 언제 마지막 판결이 날지도 모르는데 이거를 진행할 수 있겠느냐라는 말도 있지만은 2019년 8월 29일 날 대법원에서 일단은 판결, 파기환송하라는 그 재판이 있었고, 그때 판결문을 가지고 이 헌재 8명을 상대로 한 재판을 다시 진행하겠다 이런 유튜버가 있어요. 저도 잠깐 찾아봤는데 250편에 있습니다. 링크를 올려놓겠습니다. 거기에서 그 헌법재판관들이 박 대통령을 탄핵시킨 이유가 세 가지가 있어요. 박 대통령이 헌법 7조를 위반해서 공익 실현 의무를 위반했다. 네, 그리고 헌법 15조, 33조, 23조를 위반하고 기업의 자유와 재산권을 침해를 했다. 그렇게 하고 세 번째를 비밀 엄수를 위반했다. 말도 안 되는 이런 개 같은 것을 가지고 헌재들이 엉터리 판결을 해서 박 대통령을 파면을 했습니다. 근데 이 세 가지는 대법원에서 다 무죄가 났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우종창 기자가 이 근거를 가지고 헌재를 상대로 한 재판을 계속 해달라, 기일을 잡아달라 이렇게 작년 5월 20일인가 이때 유튜브에서 얘기를 하면서 재판을 할 수 있도록 기일을 잡아달라 이렇게 했다고 그때에 유튜브에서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랬는데 지금에 와서 헌법 재판관들이 뭐 주소가 달라졌으니까 문서를 못 받았다, 법원에서 이렇게 하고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? 그리고 헌법재판관들이 지난번에 아마 이 사람들이 답변 낸 사람들 중에 자기네들은 당연히 법대로 했다고 그러죠. 법대로 한번 해보자고요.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거 한번 법대로 해보자고요. 헌법재판관들은 당시에 박 대통령을 탄핵했던 그렇게 당당했던 그 모습대로 당당하게 답변을 내길 바랍니다. 그렇게 해서 누가 죽나 한번 해보자고요. 나와서 뭐 로펌에 들어가서 변호사 짓을 해? 미친 것들 같은 이라고. 저들은 밥 처먹고 큰 로펌에 들어가서 잘 먹고 잘 살겠다고?
아무 죄 없는 대통령을 감옥에 쳐놓고 22년을 바꾸게 하고도 한마디도 안 하고 있는 이 세상에서 저들은 잘 처먹고 잘 살겠다고 자식들한테, 남편한테, 옆에 애들한테 창피하지도 않나? 우리가 그걸 잊을 수 있을 것 같아? 절대로 안 돼. 답변을 내시라고. 이 엉터리 법원에서 결론이 어떻게 내더라도 우리는 절대로 이 탄핵은 무효예요. 박 대통령 무죄라는 걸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이 외에 결정이 나는 것은 우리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. 응? 오늘 재판에서 판사들이, 헌재의 판사들이 뭐라고요? 주소가 달라졌으니까 이대로 끝내려고 했어요? 비급하게. 관련된 사람들, 재판에서 보면 관련된 사람들 검사들이 다 숨기고 나와요. 이름이 고영태 이름 숨겨도 알아들을 수가 있지. 고영태, 안종범, 노승일 이름 숨겨. 수많은 헌재에서 했던 엉터리 고영태 녹음 파일에 나왔던 그 사람 이름들 숨겨보고 한번 내보라고. 왜 그걸 가지고 핑계를 대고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. 우리가 몇 년 됐다고 그걸 잊을 수 있을 것 같아? 2017년 1월달 2월달에 고영태 녹음 파일이 나왔을 때 놀라고 기가 막히고 황당하고 그걸 잊을 수 있을 것 같아? 오늘 재판 내용은 별것 없었지만은 정말 두 가지가 주소를 고쳐달라? 주소 아마 그거 주소를 고쳐서 보내면 다시 이 재판을 진행할지 생각해보겠다? 말이나 돼요? 그리고 재판관들이 뭐 관련된 사람들이 이름이 나오니까 못 내겠다? 말이 안 돼요. 넉넉하게 10월 26일 날 재판일을 잡았습니다. 서두를 건 없어요. 네, 뭐 천천히 해도 우리는 결론이 중요한 거니까 뭐 급하게 할 건 없죠. 내용은 저는 오늘 제가 본 거는 좀 중요한 내용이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네, 또 기록을 위해서 알리기로 했습니다. 네, 내용은 그겁니다. 네, 하여튼 이렇게 잠깐 알려드리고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항상 제가 흥분을 하고 분노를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